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꿈과 환상을 통해서 다니엘에게 미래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환상에 나오는 모든 내용의 의미를 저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볼 때 많은 성경학자들이 동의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그 해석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의 환상에서는 네 마리의 짐승들이 나옵니다. 내일 말씀에 더 자세한 설명이 나오겠지만 이 네 짐승들은 네 개의 위대한 왕국을 상징하고 있으며 이 왕국들은 다니엘서 이 장에 나오는 신상의 꿈과 같이 해석이 됩니다. 첫 번째 짐승은 날개가 달린 사자이며 이 짐승은 바벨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바벨론은 날개가 있는 사자로 자주 묘사가 되었습니다. 이 짐승의 날개가 뽑히고 두 발로 서게 되며 사람의 마음을 받게 된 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야생 동물처럼 행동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정신을 차리게 된 사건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짐승은 곰과 같은 짐승이라고 되어 있으며 이 짐승은 메데 바사, 바사는 페르시아죠. 페르시아 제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짐승은 입에 새 갈빗대를 물고 있었는데 그 갈빗대들은 페르시아 왕국이 무찌른 세 개의 제국, 바벨론, 이집트, 그리고 리디아 제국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표범 같은 짐승이었으며 머리가 네 개이며 날개도 네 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날렵한 표범에 날개까지 달려 있어서 엄청난 속도로 나라들을 지배한 알렉산더 대왕의 업적으로 시작된 그리스 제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는 젊은 나이에 죽으면서 그리스 제국을 네 명의 장군들에게 넘겨지게 됩니다. 아마 이 네 명의 장군들을 상징하여 그 세 번째 짐승이 네 개의 머리와 네 개의 날개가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짐승은 어떠한 동물처럼 생겼다는 말도 없이 엄청나게 놀랍고 공포스럽고 강했다라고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짐승은 로마 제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위의 제국들 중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힘을 유지하였으며 아주 많은 민족들을 체계적으로 점령하고 다스렸습니다.
추가적으로 네 번째 짐승에게는 열 개의 뿔이 있었는데 그중 한 개의 뿔이 사람처럼 눈과 입이 있었고 한글 성경에서는 팔 절 말씀에 이 뿔이 입으로 큰 말을 하였다 라고 되어 있는데 더 정확한 해석은 크게 교만한 자랑을 하였다 입니다. 팔 절 말씀에 이 뿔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짐승 또는 적 그리스도와 아주 유사하게 설명이 되고 있으며 이 둘이 같은 인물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네 짐승은 저희의 입장에서는 과거에 있었던 사건들이지만 팔 절에 나와 있는 작은 뿔은 미래에 일어나게 될 적 그리스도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해석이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 내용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고 그 중에서 많이 보편적인 해석을 소개시켜 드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 뒤의 내용은 더 명확합니다. 구 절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가 소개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뜨거운 불로 표현이 되고 있으며 이전에 나왔던 짐승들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굴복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인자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인자는 하늘 구름을 타고 오셔서 하나님에게서로부터 권세와 나라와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들이 인자를 섬기며 순종하게 되고 짐승들과 달리 인자의 나라와 통치는 영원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벌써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이십니다. 영어로 Son of Man, 인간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가리키실 때 거의 이 타이틀을 사용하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 혹은 주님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렀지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거의 항상 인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자 또는 인간의 아들이라는 타이틀을 얼핏 들으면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겸손하게 표현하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인자라는 뜻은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세상 모든 권세와 악을 정복하시고 마지막 날에 모든 민족과 방언들에게 영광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인자라는 뜻에 담고 있습니다.
앞에 등장한 짐승들이 어떠한 제국이든 왕국이든 해석을 어떻게 하든 결국 그 짐승들은 저와 여러분과 같은 인간으로 조직되어 있었습니다. 예전에 학생 때 중고등부 수련회 중에서 강사 목사님께서 아주 인상 깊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지옥을 갈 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그때 아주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죄 지으면 지옥 가요 라고 대답했었고 저도 그게 맞는 답이라고 생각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강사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답을 해주셨습니다. 아니요, 특별히 죄 안 지어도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지옥 갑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지옥 가요. 라고 대답을 해주셨어요. 뭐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더라고요. 인간을 가만히 놔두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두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짐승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역사 속에 그 제국들이 특별히 악한 사람들로 구성이 되었던 건 아니잖아요. 그냥 사람이 그런 겁니다. 옆에서 사탄이 부추기는 것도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인간은 스스로 악한 것입니다. 놀랍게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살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영광 받으실 때에 저와 여러분은 그 자리에 함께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언젠가는 분명히 멸망할 이 땅의 나라들과 달리 저와 여러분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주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짐승 같아진 우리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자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높임 받으실 마지막 날에 저희들도 기쁨으로 같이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특권에 감사하며 그 특권을 전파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하여 짐승같이 되었던 저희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주님의 구원 역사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